Rift.
요즘 유행한다는 니코 저도 한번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이거 북미 서버 랭게임이고 랭크 게임이에요. 북미 서버.
thirty seconds until minions spawn.
본 서버는 음, 아직 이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좀 <laughs> 그러니까 일단 집중 공격 요렇게 룬 들었고, 요게 핵심이라고 하더라고요. E가 처음 맞은 적 말고 다른 대상이 맞은 다음에 그 뒤이어서 맞는 적이 만렙 찍으면 속박시간이 삼 초래요.
The Uvicat are gone. Neeko is her own tribe now.
그래서 지금 라인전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. W 선마로 W 삼 타가 이제 데미지 세지는 거죠.
Minions have spawned.
일단 상대방은 다리우스인데, 네, 근데 구인수 구인수랑 약간 에이디에이피 섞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잘 모르겠어요 사실.
The spirits are all around me, warm, like hugs.
좀 알아봤어야 되는데. 시작하면
Survival means blending in.
이게 또 어떤 니코는 Q를 아예 안 찍는 니코도 있대요. 어차피 그 평타밖에 안 하니까. W는 마나 아깝죠. 아니 아니 Q. 일단은
Tagado!
그래도 밀리면은 리신이라 초반 갱당할 수 있으니까 좀 당기면서. 아, 이게 안 먹어져?
Rayamash!
요? 요? 아프죠? 이게 <laughs> 근데 너무 너무
First blood.
People with no tails. Are they lonely?
사실 정글, 제가 정글 에이디 니코를 하면서 느낀 건데 얘는 뭔가 셀 것 같았어.
Ally has been slain.
얘 죽은 것 같죠? <laughs>
Neeko does not want to be here.
아이고,
You have slain an enemy.
이거는 <laughs> 이거는 근데 전 spell 안 뺐으니까 제가 실수했네요.
You have been slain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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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근데 점화라서
This is exciting.
좀 그 Q 끝자락을 맞으면 안 됐었는데 그걸 맞아버렸어.
Everything is falling down.
딜 진짜 세요. 근데 제가 지금 조, 조심해야 될 게, 아, 근데 이거는 nerf 무조건 당할 거예요. 그냥 당할 수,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약간 좀 top 생태계 파괴?
Yachicha!
<laughs> 그런 느낌이라서. 그리고 당연히 라이엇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에이피 니코가 아닌 걸 요렇게 사용해버리면은 음, 별로 안 좋아해.
We are to fight now? Let's go!
nerf는 전 백 퍼센트라고 봐요. 라인 좀 당기면서 살짝 Q를 찍긴 했는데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.
No more Mister Nice, Neeko.
섞긴 섞어야겠지. 음,
Chitali!
요거만 못 먹으면 라인 밀리지. 아, 치면 안 되는데.
Ataco! Ataco!
그리고 최근에 이 패치가, 아, 그 니코 자체가 원래 피비 서버에서 진짜 사기였는데 본섭 막상 나와보니까 유저들이 너무 스킬들을 잘 피해가지고 궁 아예 쓸모없어지고, 그래서 좀 너프, 버프를 시켜줬는데 좀 top에서 <laughs> 이상한 방향으로 너무 좋아져가지고 속박시간 기니까 좀 일방적인 딜교.
Nico teach you a lesson. Nico gets magical.
아이고, 리신 왔네. 아이고, 맞으면 안 되는데. 아, 점멸 날렸다. 뜬, 뜨든, 뜨든, 뜨든. 무빙이 부족해.
Sharing memories, colors, feelings is magic.
간 거 같지?
Connects people.
근데 되게 솔직하게 가네. 난 한 번쯤 더 기다릴 텐데. 조심조심. 거리 유지. 이게 핑이 좀 있어가지고 북미 서버라.
Like a wild roar!
오케이. 턱, 턱, 턱. 와, 저게 안 죽어? 까비. 아까운 부분.
Chiquita!
일단 저는 성구인수 가겠습니다. 한국 서버는 뭐 몰락, 뭐 북미는 구인수 뭐 그랬나?
You have slain an enemy.
나이스. 와, 진짜 세다. <laughs> 일단 리신 bottom이니까 타워 골드 좀 먹고 하나 더 먹을까?
An ally has been slain.
차라리 마법사의 치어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딜이 확 오르니까. 물락도 괜찮으려나? 근데 일단은 요거 신발 갑시다. 신발 가서 그 다리우스 좀 무빙 피하면서 딜 넣자. 핑화 사고, 아니다, 물약을 사자.
Follow and win.
아 맞다. 그리고 이거, 이거 안 썼네 나. <laughs> 평타만 때리느라 존재를 잊었어. 일단 이동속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신짜오로 변신해서 갑시다.
I am definitely not Neeko. Not Neeko.
아 그래도 이제 속박 걸리면 끝인데 안 땡기나? 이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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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했나요? <laughs>
Chaos offers false freedom.
그래도 다리우스는 다리우스니까 살짝살짝 조심하면서. 아 그리고 더블유 분신 지속 시간도 좀 많이 늘려줬죠?
Battle time!
An ally has been slain.
아이고 나 정신 차려. 먹을 수 있는 씨에스는 먹어야지.
Do not be bound to a single body. There are so many more.
An ally has been slain.
나 언제 이 킬 했지? 나 <laughs> 기억 상실, 단기 기억 진짜 상실, 치매인가? 이, 일 킬 먹은 거 아닌가? 이 킬 언제 했지? 기억이 안 나네. 일단 리신만 조심하면서.
I will learn. I will grow. I will... Neeko!
얘 지금 점멸 쓸지도 모르거든요? 리신 와가지고.
Rayama!
얘 지금 죽으면은 지금까지 흥한 거, 아야, 다 물거품 되는데 대포는 먹어야지. 이 힛. 이 정도 피면은 리신 와도 괜찮다. 리신 와도 이 대 일이야 어차피.
You are in trouble!
갑니다요. 안돼.
You have slain an enemy.
나이스. 레드 없냐? 없네. <clears throat>
Enemy killing spree.
Too late to play nice.
일단 다이애나가 삼 킬.
다리우스님 완전 살이는데?
No sound, no.
좋아. 궁 쓰고. 오케이.
Oga!
아슬아슬했다. 점멸 빠졌죠? 다음에 따죠.
Enemy rampage.
Nico is beautiful. What does she look like?
이히히. 이게 또 속박도 길고 이 은신까지 있어가지고. 와, 벌써 구인수야? 십 분? 포블은, <laughs> 포블은 그냥 저 혼자서 깨겠는데요? 이제 구인수 나와가지고 stack도 엄청 증가하고. 잠깐, 이거 핑와 사자 이거.
No, they only must be angry now.
한 여기서만 올지 안 올지 예측하면은 갱 안 당할 것 같은데? 내가 이길 텐데 그냥 맞지. <laughs> 어, 뭐야.
Rampage.
아! 점멸, 점멸 딜. 점멸 딜. 아니, 궁을 안 쓰네. 점멸 딜. 점멸 딜 안 넣었으면은 못 잡았음. 포블은 나의 것. 야, 이게 캐리력이 상당하네.
Everyone fears Nico now!
이거 좀 tier 낮은 분들 하위권에서 이거 제대로 쓰시면 <laughs> tier 지금 꿀 제대로 빨겠는데요, 이거?
Destroyed a turret.
근데 딜이 장난 아닌데 진짜.
An enemy has been slain. Enemy killing spree.
아, 근데 다른 <laughs> 라인이 왜 이래요?
Enemy double kill. Shut down.
잠시만, 칼리스타 kill 왜 저래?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Woo! Powerful, like Jungle Cat Nidalee!
이거 다이애나가 여기 오나?
I'm
십이 분에 혼자서 이 차 타워 마법사의 최후까지 나와? <laughs> 십이 분에 이 코어? 어, 좀 과한데? 네, 돌아다닙시다 이제. 아, 근데 돌아다니면 또 다리우스가 성장해가지고 이게 top에 약간 그 딜레마 같아요.
memories, colors, feelings is magic that connects people.
흥해서 내려가면은 내가 망하게 한 top이 크고 나는 뭔가 좀 성장이 더뎌지고 아래쪽 너무 세가지고 잡지도 못하고.
Nico strong can take on world.
누가요? 저요? 안 단단한데?
An ally has been slain.
I
어.
Dominating.
와우. 야, 야, 꽉 붙들어 매.
Who stands in Neeko's way?
내가 캐리할게.
Long soma, that's who.
북미 친구들.
Turret plating will fall soon.
뭐 다이애나 사 킬? 괜찮아. 내가 잡았어. 야, 다리우스 욕 엄청 먹겠다. 어떡하지? 깨지. 이거 십사 분 골드 차이 심한데. 다음 템은 일단 몰락가고 얼망 안전빵으로 가겠습니다.
Nico's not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아이고, 죽었다 이거.
Legendary.
아, 딜은 최대한 넣었는데. 밀쳐주기만, 밀쳐주기만. 잡으려고 하지 말고. 에헤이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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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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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. 아, 까비. 저게 안 닿냐. 아까비, 아까비. 까비. 아, 나, 나 근데 변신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안 쓴다, 이거. 솔직히 피비 서버에서도 말했었는데 이 패시브가 솔직히 그렇게 막 활용성이 크지가 않아가지고.
Nico was out, but never down.
저요? 저 블리츠 그랩 되게 못하는데? 제가 블리츠 영상 올리면은 이제는 뭐 그랩 못해도 그러려니 할걸요? 호떡겠다.
Shut down.
Stand back! Big strong Neeko coming through!
아, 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타워, 타워 있구나. 마나도네.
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내가 너무 리그님을 저평가했다? 나 블루 먹어도 되나?
An ally has been slain.
What does Neeko do with power?
An ally has been slain.
예, yeah, 역시. 안 주면 이상하지. <laughs> I'm top in the jungle 에이티엠 anyway. 아이고. 완전 기죽으셨는데?
Nico gets you.
<laughs>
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이게 요즘 유행하는 top 에이디 니코라는 것입니다.
Everyone fears Neeko now! Ha ha ha!
아, 이런.
Oh, powerful, like Jungle Jack Nidalee. Uh, I miss her.
이게 좋은 게,
Slain the
이게 진짜 좋은 게 궁을 쓴 상태로 평타를 때릴 수 있어서 솔직히 말해서 케일보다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Kill.
<laughs> 아니, 그게 너무 편해. 이게 무의식적으로 제가 요즘 케일 많이 하잖아요.
Take on world.
<clears throat> 이 케일은 궁 쓴 다음에 평타를 못 쓰거든. 근데 얘는 때리니까 너무 시원해 진짜로.
Has destroyed a turret.
어떻게 궁을 쓰면서 평타를 쓸 수 있지? 컬처 쇼크야 진짜. 내셔도 뭐 괜찮겠죠?
Survival blending in.
근데 내셔는 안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에이디니까. 완전 상위 호환 진심.
Rampage. An enemy has been slain. An enemy has been slain.
그냥 맞딜하면 이겨. <laughs> 제일 잘 큰 다이애나인데.
Unstoppable.
야, 미쳤다. 이 코어가 <laughs> 미친듯이 나오는데? <clears throat> 아까 점멸 썼죠? 뭐든 가도 좋죠. 내셔도 좋은 게 <clears throat> 이제 평타에 추가 데미지 붙으니까 그런 템들 다 같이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요번 판 저 말고는 딜할 사람이 없으니까 안전하게 하려고 이제 얼망 가는 거죠. 아니면 다음 템으로 뭐 가도 되고.
Fight and everyone biting
아니요, 인피 안 가요. 약간 그 평타 추가 데미지 있는 아이템만 가더라고요.
enemy.
아, 환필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Dominating.
넌 뭐야? <laughs> 왜 옮겨? 우리 팀 되게 어리둥절하겠다. 일이영 이삼사 영오사 이이삼 했는데 게임 끝나가지고 거의.
How can anybody miss home? Home is
구독 초기화 안 될 텐데 이제.
Has been slain.
아, 까비. <laughs> 픽스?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과연.
Legendary.
<laughs> 근데 속박이 너무 길긴 해.
We are to fight now? Let's go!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더블유 딜도 세고.
Neeko might have a
Destroyed a turret.
and birthday.
이거 오류일걸요 아마? 파이팅 되고. 아, 이거 이건 죽었다.
An ally has been slain.
깨비!
Shut down.
그래도 억제기 깠으니까 얼막 나오고.
Down.
이것도 내가 아래에 있는 거 봤으면은 다 잡았을 텐데. 진짜 너무 늦게 봤어.
Down.
이제 내셔를 가볼까요? <coughs> 고 바론이라고 하나 내셔라고 하나? 바론 내셔구나. 어, 나 이제 알았어. 내셔 남작 그런 건 줄 알았는데. 근데 왜 <laughs> 왜 이 현상금 끝났는데 구백오십 골드죠? <laughs> 현상, 현상금 거의 이천 골드인데 지금?
Neeko back in her Neeko skin.
어마어마하구만. 이십 분 십오 레벨.
Neeko keeps a tight of everybody's shoma. They are precious.
이 코어. 봤어, 이 코어 치고. 어, 그냥 이니시 팍팍 걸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. 쉽게는 못 들어올 겁니다.
Beauty shines from inside, where the heart dances.
<clears throat> 바론 가자, 바론. 진짜 순삭이다. 상대방 막 바론 생각할 타이밍도 아니고.
Find his breath? Ooh, have picnic!
근데 바이게 있는데 이건 좀 대놓고 가긴 한다.
Oh no, Neeko knows you.
<laughs> 저만 딜하면은 안 뺏기고. 진짜로 믿어야 한다. 아이고. <clears throat> 끝났네.
Who stands in Neeko's way? Dummies with small stomach, that's who. Neeko's not a chef. She's a strong
Destroyed.
핫?
Killing spree.
아우, 아까워.
Destroyed an inhibitor.
우리 팀 소라카도 있었네. 아, <laughs> 너무 무리했다. 하지만 이제는 우리 팀도 다 컸다는 거.
An ally has been slain.
우리 팀도 클, 클 만큼 다 컸어. 나만 센 게 아니다.
Ace.
<clears throat> 이게 와, 이거 진짜 이거 한국 서버는 이미 밴하고 있죠? 원거리 상대로는 모르겠는데 이거 근거리 상대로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라인전 끝날 것 같아요. 니코 이거 탑니코 딜 한번 보고 영상 종료합시다. 뜨든. 에이. <laughs> 니코였습니다. 근데 너프 될 것 같아요 이거는. 너무 생태계 파괴자야.